안녕하세요. Baone film 직원입니다. 오늘은 저와 저희 사장님의 편집실 책상은 어떻게 꾸며져 있을까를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저희는 편집이 업이다 보니까 하루에 8시간은 계속 컴퓨터를 잡고 있는단 말이죠. 눈 건강도 조심해야 되고 손목 건강도 조심해야 되고 거북목 되지 않게도 조심해야 되고 되게 조심해야 될 게 많은데 컴퓨터를 많이 보시는 분들께 도움이 될 만한 제품들 같이 소개해드리겠습니다. Are you ready, 바오? 준비됐어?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저의 책상 소개는 이렇게 마무리하고 저희 사장님의 책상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저희 감독님의 책상을 한번 소개해 주실 수 있나요?
편집실 데스크테리어 컨텐츠.
네, 맞습니다.
자, 일단 내 책상은 이쁘죠?
감독님 책상이요?
중후한 블랙 인테리어의 정석.
그럼 여기서 감독님이 좀 잘 샀다 하는 아이템 있나요?
전부.
전부? 그러니까 이 책상에서는 완벽하지 못한 건 살아남을 수 없다?
그럼 완벽하지 못한 건 이미 다 날라갔지. 딱 봐도 이렇게 너무 깔끔하지 않니? 너 그거 찍는다고 치우길래 내가 속이 다 시원했어.
네. 뭘 속이 다 시원해요. 저도 깔끔하게 유지하고 있는데.
자, 하나하나 내가 좀 소개를 하자면, 일단 책상. 데스크테리어니까 책상. 이거는 퍼시스. 퍼시스는 약간 사무용 쪽만 나오는 데라 거기서 나온 데스크고, 우리는 편집실이라 굉장히 오래 앉아 있잖아.
네.
그러면 건강이 안 좋아. 그래서 이렇게 빠밤. 어우, 이제 몸 좀 펴야겠다 하면 이렇게 일어나서 또 일어나서 작업을 하면 너무 좋아. 그리고 너무 필요해. 진짜 한 시간에 한 번씩 일어나 주는 게 진짜 좋고, 적어도 하루에 한 2번 정도는 일어나서 좀 스트레칭도 하면서 이렇게 일을 하면은 이렇게 막 막혀있던 생각도 되게 뚫리고, 난 잠이 오진 않아.
잠도 깨고. 네네.
잠이 오면 난 자지.
권력 있다. 응.
내가 사장인데.
<laughs> 그니까.
다시 움직이는 거.
아, 이거 센치인가? 내려가는 게?
이렇게.
그러면 이 버튼은 감독님이 딱 정해진 수치까지 내려가는 그런 건가요?
그치. 그래서 이게 내 기본 세팅이고, 요게 딱 일할 때 자세고, 좀 목이 너무 뻐근하다. 그래서 조금 더 이렇게 올리고 싶다, 고개를. 요 상태에서 뭐 보거나 할 때는 이게 딱 좋아. 그냥 이렇게 유튜브 보거나 할 때는 딱 요 위치. 하나 팁을 말하자면 요게 딱 이렇게 맞는 게 좋아, 일할 때.
이 팔꿈치 떨어지는 게 딱 이 책상에 맞아야 된다는 건가요?
그치. 요 정도가 딱 좋아. 근데 이러면 이게 밑으로 잘 안 들어가니까 나는 좀 밑으로 하고 하는데, 요게 제일 좋다고 하더라고, 건강에.
아, 책상을 했으니까 의자. 자, 이 의자는 되게 고심해서 샀던 건데 완전 진짜 하이엔드급은 그 유명한 허먼밀러라든지 스틸케이스 뭐 이런 거 진짜 100만 원 넘고 뭐 200만 원 하는 이런 의자들도 있는데, 그런 거를 살까 하다가 우연히 그래도 허먼밀러에 앉아볼 저기가 있어갖고 기회가 있어갖고 앉아봤는데 난 너무 불편하더라고.
네.
그게 딱딱해 너무. 근데 의자는 진짜 오래 앉아야 되니까 진짜 중요한 거거든.
네.
책상만 보다 어떻게 보면 더 중요하지. 우리가 너무나 많이 앉아 있으니까.
그쵸, 그쵸.
고심을 하다가 산 듀오백 알지?
듀오백. 들어봤어요, 듀오백.
등 대주는 요거 이게 요렇게 왔다 갔다 하는 요걸로 유명한 데인데,
아, 네네.
그거 처음 만들어 갖고 거기서 나온 꽤 하이엔드 의자야. 근데 내가 이거를 직접 가서 앉아봤지. 체험할 수 있는데 이게 워낙 많으니까 듀오백은.
네.
근데 앉아보고 와, 이거다. 그냥 바로 앉아보고 아, 이건 딱 내 거다. 너무 편했어. 그리고 지금도 너무 편해. 너무 편하기만 해도 안 좋아. 왜냐면 일할 때는 좀 정자세를 해줘야 되거든. 의자의 기본 제일 그거는 내 체형에 맞아야 되거든.
네.
그 체형에 다 맞출 수가 있어 기본적으로. 맞추려면 여기 이렇게 왔다 갔다 하는 거, 그리고 높낮이도 당연히 왔다 갔다 하는 거, 또 높낮이야 뭐 당연히 왔다 갔다 되는 거고, 그리고 이거는 장력 조절일 거야 아마.
오! 오! 아.
편한 자세로 그냥 이렇게 하는 거에서 약간 조절을 할 때는 이렇게 이 정도까지 제쳐지는 거.
음.
책상에 앉아서 뭐 보고 할 때는 그냥 이렇게 편하게.
음.
그리고 완전히 이제 딱 일자로 하고 싶다 하면은 딱 요게 이제 일자인데 진짜 바른 자세 되는 자세 있지.
음.
이 자세가 사실 건강에 제일 좋은 자세인데 나는 그래서 거의 안 써.
제일 불편한 자세. <laughs> 뭐야.
나는 그래서 요 정도가 디폴트야 그냥.
적당히 지키겠다.
그리고 이게 조절이 돼야 돼. 이게 앞뒤로도 조절이 돼.
에.
이게 조절이 돼야지 그 사람 체형에 맞출 수가 있거든.
아.
그러니까 여기 무릎이 너무 이렇게 닿아도 안 좋고 한 요 정도 이렇게 떼져 있는 정도가 제일 좋거든.
네.
이렇게도 조절을 할 수 있다. 그 다음 중요한 게 뭘까? 편집자.
마우스, 키보드, 모니터.
그렇지, 모니터야. 요거 같은 경우는 HP의 Z 어떤 제품인데 32인치를 나는 메인으로 쓰지.
원래 43인치도 썼었는데 근데 좀 눈이 너무 혹사당하는 느낌이더라고. 그래서 내가 팔팔한 눈을 가진 너한테 넘겼지. 나는 32인치로 바꿨고, 이것도 결국은 그 색재현율이나 뭐 이런 전문가급 스펙에 맞으려면 또 이것도 가격이 되게 올라가.
아, 근데 이 모니터가 좋으면 그러니까 그 그래픽의 해상도나 구현도가 좀 좋아서 그런 건가요?
이게 그 스펙에도 여러 가지가 있는데, 일반인들은 예를 들어 뭐 이런 주사율, 보통 게임을 할 때는 이 잔상이 남지 않는 이런 게 중요하잖아.
네.
그래갖고 굉장히 많은 이거를 할 수 있는 헤르츠가 높을수록 좋은데, 편집자한테 좋은 거는 그런 높은 헤르츠는 전혀 필요 없고 정확하게 색을 구현해 주는 거.
네.
그게 그냥 무조건이고, 그게 이제 컬러브레이션 기능이 있냐 없냐에 따라서 이제 차이가 엄청나게 큰 거야.
컬러브레이션? 이라는 기능 때문에 그럼 가격이 비싸지는 건가요?
그치. 그런 경우가 많지 보통.
아,
왜냐면 패널 같은 거야 거의 비슷하니까. 이제 이거 같은 경우는 동일하게 맞춰주고 정확하게 원 소스에 들어있는 색 정보값을 그냥 제일 정확하게 보여주는 그런 모니터인 거지.
음,
그리고 이게 썬더볼트 단자로 들어가. 그러니까 보통은 뭐 디스플레이 단자나 HDMI 이런 걸로 쓰잖아.
네.
아니면 요즘에 나오는 건 C타입 단자도 많은데, 이건 썬더볼트 4로 지원이 돼서 사실 맥이랑 궁합이 진짜 환상적이지.
네.
전문가용 기기에만 거의 달려 있잖아.
네.
나 저 외장 스토리지랑 연결하는 거랑 모니터가 다 나는 4로 나가지.
음, 네.
그래서 이 4로 연결되면 이거 자체가 허브 역할도 해.
네.
그래서 여기서 뭐 USB도 나오고 또 모니터로 일로도 쏴줘서 모니터 두 개가 바로도 연결되고, 이게 그냥 C타입이면은 그게 불가능하거든. 그렇게 그래도 내가 제일 투자한 거는 요 세 가지.
음,
그리고 실제 작업하는 또 이 맥북과 이 윈도우 데스크탑 두 가지 쓰는데, 뭐 나는 둘 다 쓰는 경우가 항상 생기더라고.
네.
근데 보통 편집 작업은 얘로 해.
음,
얘가 편집에는 되게 최적화되어 있어서 좋더라고.
음,
그래서 그 정도는 내가 일할 때 필요한 거니까, 아, 저거가 중요하지. 그리고 우리는 편집실이잖아.
네.
이 다루는 소스가 진짜 어마어마하잖아. 우리 뭐 사실 이 유튜브 찍는 것만 해도 데이터 쌓이는 속도 보면 뭐 난리 나지. 근데 우리가 지금 하고 있는 프로젝트 같은 경우도 거진 100회차를 찍은 거를 지금 작업을 하고 있잖아. 100회차가 뭐야, 더 넘지.
음,
그냥 일반적인 외장하드나 뭐 이런 걸로는 감당을 할 수가 없어, 우리는. 그래서 저런 외장 스토리지가 필요하고, 저런 외장 스토리지는 저 안에 하드가 8개가 달려 있어서 8개 뭐 22테라를 채우면 얼마?
176.
암산이 된다고? 맞아? 오, 맞는지 모르겠지만 난 암산이 안 돼서 <laughs> 이 정도의 스토리지. 그 외에도 뭐 여러 가지 스토리지는 진짜 많지 우리가.
196인가?
아, 나중에 <laughs> 검산해봐.
네네. <laughs>
또 틀렸다고 자르지 말고. 그 정도가 진짜 이제 내가 그래도 좋은 걸 써야 되는, 우리가 일을 하는 데 있어서 필요한 거. 근데 그 외에는 나는 가성비 충이잖니?
네.
그래서 그 외에는 그렇게 비싼 게 없다. 아, 아니다. 그래도 이게 내가 가성비 충인데 명색이 이 데스크로 오니까 내가 가성비가 별로 없다. 자, 그 다음에 중요한 게 뭐겠어?
키보드 and 마우스?
키보드지. 이거는 진짜 내가 너무 잘 산 것 중에 하나야. 로지텍 거고 이 MX2S인가? 얘만 지금 4개째 사서 쓰고 있어. 뭐 쓰다 보면 마우스라는 게 거의 소모품이니까. 근데 얘도 하나 한 8, 9만 원 해. 10만 원인가?
네.
하여튼 꽤 비싸. 그래서 부담되는데 얘를 한번 쓰다 보니까 딴 걸 못 쓰겠어. 그래서 얘는 계속 구매를 해서 사고 있는 거고, 또 오래 써갖고 막 지저분해지고 그랬잖아. 그래서 또 사야 돼. 그리고 이것도 같이 로지텍에서 나온 뭐더라, 이 크래프트, 이름이 크래프트라는 키보드인데, 얘는 진짜 좋은 게 요 휠이 있다는 거.
네.
볼륨 조절로 돼 있고, 지금 이 프리미어로 가면,
아, 프리미어로 가면 그 왼쪽 오른쪽 이렇게 미세한 1프레임씩 이동도 돼요? 너무 좋다.
그리고 여기서 프리미어에서 뭐 조절하는 것들을 여기서 조절을 할 수가 있어. 깔아서 저기 하면. 근데 그래서 요 휠 하나 달린 게 되게 작업 능률을 되게 향상시키고, 그리고 딱 이쁘잖아.
Oh my god, 나 이거 살걸.
그리고 이렇게 깔맞춤이 되잖아.
네.
저기 다 찍어주고. 자, 요렇게가 이제 조금 좋은 것들, 그래도 작업할 때 쓰는 거니까, 일할 때 쓰는 거니까 좋은 것들이다. 나머지는 뭐 요 핸드폰 충전기, 무선 충전기 이렇게 두고, 아이폰도 이렇게 두 개 그냥 딱 핸드폰 충전할 수 있게 저렇게 빼놨고, 그리고 요것도 얼마 전에 리뷰를 했지만 샀던 그 암. 그래서 요 공간을 되게 넓게 쓰고 있지. 너무 좋아.
이 스피커도 괜찮게 쓰고 계신가요?
그렇지. 너무 이쁘지 않니? 디자인도?
네, 그리고 여기랑 정말 잘 어울려요.
너무 마음에 들어. 일단 나는 음질보다 그냥 이 균형감 있는 어떤 그리고 데스크 테리어에 정말 딱 뭔가 정점 찍어주잖아.
디자인이. 작업을 하실 때도 뭐 영향이 없나요? 그냥 적당.
근데 사실 우리 같은 경우는 그 소리를 막 디테일하게 다룰 적인 아니어서 고성능 스피커보다는 오히려 좀 작고 데스크 테리어에 어울리는 걸 쓰고, 나도 만약에 이 소리를 좀 정확하게 봐야 된다, 무조건 나는 헤드폰 써. 명확하게 소리를 할 수 있으니까. 내가 고를 때 쓰는 헤드폰도 하나 소개시켜 줄까? 아유 미안해 바오야. 이것도 되게 강추해.
shure의 srh440이란 모델인데 얘도 진짜 많이 팔리네. 거의 스테디셀러야. 그래서 모니터용 헤드폰, 명확하게 이 소니 제품 그 10만원짜리 걔도 굉장히 많이 팔렸는데 걔 못지않게 굉장히 저렴한 가격과 좋은 품질로. 우린 블루투스 못 쓰잖아. 라인으로 해서. 아, 이거 근데 선물 받았다?
누구한테요?
그 최강희 배우님.
감독님한테만?
심지어 이거 최강희 배우님이 쓰던 거야.
아, 뿌듯한 표정. <laughs>
예전에 같이 작업했을 때 그때 라디오 DJ 뭐 이런 거 하고 있었거든. 그때 이제 본인 많다고 하나 갖다 줬어. 잘 지내시죠? 감사합니다. 아, 그리고 요거는 이케아에서 산 거. 이케아에서 산 모니터 받침대인데 서랍 이렇게 달려 있어서 편하고, 요거는 옛날에 또 이렇게 필요한 것도 이렇게 넣고.
전 이것도 되게 신기하던데.
요것도 이제 자주 충전 같은 걸 하게 되잖아. 나 같은 경우는 뭐 요런 거 이렇게 전자담배 이렇게 충전하고, 그리고 얘는 내가 진짜 자주 충전하는 요게 그냥 자석으로 달라붙게끔 <clears throat> 사서 넣은 거야.
<laughs> 여러분 이런 거 피지 마세요. 이거는 감독님이 설치를 하신 건가요? 자석.
이것도 알리에서 산 거야. 이거 얼마 안 해.
그럼 뭐라고 쳐야 돼요, 이거는?
Magnetic line, C타입 라인 이런 거 좀 진짜 많아. 이런 거 한국에서도 팔아. 그래갖고 이것만 여러 개 달아놓으면 요거 하나 갖고 이제 이렇게 쓸 수 있는 거야. 그리고 이런 라인이 막 이렇게 나오는 거 난 너무 싫거든. 그래서 딱 그냥 이렇게 들어가서 여기에서 더 이상 나오지 마 너네들 할 수 있게 이렇게만 딱 놔두는 거지.
네.
그리고 이거 같은 경우는 데스크 매트 또 진짜 저렴하게 샀지. 이거 6,000원인가? 아, 근데 이게 또 이렇게 미끄러져 갖고 이 패드까지 이렇게 요것도 같이 샀어.
미끄럼 방지 패드.
아, 이거 같은 경우는 모니터 받침, 그 맥북 받침대. 이건 쿠팡에서 얘도 진짜 저렴해. 한 10,000원? 12,000원 했던 것 같은데, 이렇게 높이가 맞아져야지 요 세 개가 그래야지 쓰기 좋잖아. 아, 그리고 기본적으로 이 발열을 빼주기도 좋고, 얘도 딱 블랙, 시크하게 블랙. 아, 그리고 얘는 내가 딱 커피 항상 진짜 얘 항상 있었잖아.
티코스터 필수. 네.
아이스 커피 마시면은 막 질질 흐르잖아. 밑에 딱 놔둘 수 있는 그렇게 끝. 아, 요게 그 모니터 라이트라고 하나? 얘도 알리에서 산 에이서스 제품인데 이게 사실은 눈보호용이거든? 근데 난 아무리 봐도 이건 눈보호가 안 되는 것 같아. 그리고 내가 또 이렇게 찾아보니까 이게 그렇게 눈보호에 효과가 없다는 것도 알았어. 나도 이제 이 거북목이 하도 심해져 갖고 최대한 모니터 이렇게 좀 높여서 쓰잖아, 내가 지금. 그러다 보니까 이게 얘를 아무리 이거를 이렇게 눕혀도 이 라이트가 그대로 들어와, 나한테 직방으로. 이 좀 이 정도에서 보면 이게 딱 그 라이트가 안 보여서 괜찮은데 요 정도만 돼도 라이트가 보이거든.
아.
그래서 이게 눈이 오히려 더 아파. 그래서 얘는 지금 어떤 용도로 쓰고 있냐. 또 유튜브를 할 때 조명이 필요하지 않니? 여기서 내가 이렇게, 자, 오늘은 가성비 충화제 마우스 리뷰 빠밤 이런 거 할 때 딱 쓰는 그 용도로 쓰고 있다. 다 했지?
네.
근데 너 왜 진행을 안 하고 나 혼자 떠들게 만들었어?
또 질문 계속 했어요.
아니, 재미 포인트를 너가 살려줬어야 되잖아.
네. 아, 저희는 정보 채널이라서 정보 컨텐츠라.
아, 그래? 응, 알았어.
네. 그러면은 감독님이 그럼 여기서 꼭!
필수 추천?
네, 필수 추천.
그냥 책상에 오래 앉아있는 직업이고 뭐 그렇다 하면은 난 무조건 모션데스크. 모션데스크는 꼭 써보시라. 그리고 써야 한다. 이거는 건강을 생각해서라도. 그리고 그냥 조금 대중적으로 넓혀서 일반인 기준으로 하면은 스피커 정도? 요거 진짜 이 데스크테리어, 인테리어에도 너무 좋은 것 같고 이쁘고 성능도 받쳐주고, 이거는 가격도 워낙 저렴하니까 좀 더 많은 사람들이 사용할 수 있잖아.
오케이. 그러면은 감독님이 생각하는 감독님의 데스크는 몇 점짜리 데스크다?
몇 점 만점에?
5점 만점.
5점.
5점? 마음에 안 드는 거는 요거 하나뿐이다?
아니야, 이것도 지금 제 용도로 너무 잘 쓰고 있잖아.
아, 그렇죠.
마음에 안 들었으면 진작에 뺐을 거야. 필요 없으면.
아, 오케이. 알겠습니다.
너는 그러면 이 중에 제일 부러운 게 뭐야?
감독님 책상.
뭐 내가 1순위로 뽑았던 책상이 제일 부러워? 내가 소개한 모든 것 중에 네가 갖고 싶은 베스트 1, 2, 3.
그러니까 진짜 제 상황이라면 1등 노트북, 2등 책상, 3등 모니터?
오, 되게, 아, 그냥 가격 순이구나.
아니야.
<laughs>
아, 그렇긴 하다. 왜냐면 이 키보드랑 마우스 내가 살 수 있으니까.
그렇지.
지금 당장 나한테 필요한 건 나에게 없는 거.
그냥 비싼 거.
<laughs> 나중에 내가 돈이 생기면 그거 사고 싶다.
<laughs> 그래, 너 돈 많이 벌어서 사.
좋은 정보 감사해요.
에이.
이상 편집실 데스크 투어 겸 리뷰였고요. 컴퓨터를 많이 쓰시는 분들 스트레칭 많이 하시고 좋은 제품들 골라서 우리 오래오래 건강하게 일해요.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저는 다음번에 또 유용한 리뷰로 찾아오겠습니다. 안녕.